파이널 1차 문제 확인합니다. 항상 약술을 접함에 있어서 여러분이 항상 주의할 점은 문제가 우선돼야 된다는 거 항상 기억해 주셔야 돼요. 기본적인 베이스의 지문은 우리가 90% 이상 수특에 나오는 거기 때문에 다시 꼭 확인해 주셔야겠고요. 자, 지금 1번을 보겠습니다. 가의 내용을 통해 보고 A, B, C에 해당하는 시어와 단어를 쓰라 되어 있어요. 아버지의 사랑을 A에, 어머니의 사랑을 B에, 기억에 님은 누구를 가리키는지 C에 쓰라 나와 있습니다. 자, 이 작품 기억해 볼게요. 오, 359 많이 봤었죠. 호미도 날이 있지만 낫같이 들리지 않습니다. 아버지도, 즉 호미 대 낫은 어떻게? 아버지 대 어머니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이해됐습니까? 어머니같이 들 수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렇다는 얘기는 뭐냐? 호미는 아버지, 낫은 어머니라고 얘기해 주면서 아빠보다는 엄마가 더 좋아요 라고 얘기하는 부분이 되겠죠. 그럼 여기서 님은 누구겠습니까? 님은 그렇죠. 이야기를 듣고 있는 예상청자. 그렇습니다. 세상 사람들을 이야기할 수 있어야겠죠. 그죠? 그래서 A 정리합니다. 아버지의 사랑은 뭐라고요? 호미. 엄마의 사랑은 낫. 그 다음에 C의 기억의 님은 누구다? 세상 사람들 이야기할 수 있어야겠죠. 뭐 비슷한 말로 쓰셔야 돼요. 세상 또는 예상 청자들 뭐 다 들어갈 수 있어야겠습니다. 자, 2번 문제를 봅니다. 나와 보기 1을 비교한 것을 잘못된 부분을 보기 2와 고르게 보기에서 고르 수정하라 나와 있습니다. 자, 나의 내용을 보시게 되면 나무 조각으로 작은 당닥을 만들어 집게로 집어 벽에 회에 앉혔네. 이 닭이 꼭 끼울며 불가능한 상황이죠. 내가 만든 닭이 운다. 불가능한 상황을 설정하고요. 이 설정이 되면 소망을 이루겠다. 그쵸? 쉽게 말해 어떤 역설에 대한 내용을 제시해 주면서 말이 안 되는 상황 제시해 주면서 강한 의지를 이야기한다 보셔야겠습니다. 이래야 어머님 얼굴이 비로소 지는 애와 같으리. 즉 나는 어머니의 얼굴이 지는 애와 같은 모습을 보고 싶지 않다라고 얘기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문제 확인해 봅니다. 여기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정석가라는 작품 이야기할 수 있었지요. 딩하도라 당금의 개샹이다. 딩하도라 당금의 개샹이다. 선왕사대 논의화지이다. 자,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고려가요와는 다르게요. 고려가요, 죄송합니다. 고려가요의 특징 중에 하나 뭐였습니까? 조선시대 궁중음악으로 편입된다 그랬죠. 그 과정에서 우리가 추가됐을 것이라고 추정하는 부분이 이 부분 이야기할 수 있어야겠죠. 의미 없어요. 자, 사각사각은 가느다란 모래의 벼랑에, 사각사각한 모래의 벼랑에 구운반 닷대를 심습니다. 그 밤에 우미도자 싹이 나면 당신과 이별하겠습니다. 역시 똑같은 상황이죠. 불가능한 상황을 제시하고요. 이것이 어떻게 된다? 이루어지면, 도달하면 내가 뭐 소망을 갖고 싶다. 쉽게 말하면 역설에 대한 상황을 이야기할 수 있으셔야 돼요. 불가능한 거야. 난 원하지 않아요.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됩니다. 마찬가지 너와 이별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된다? 모래 언덕에 싹이 나야 된다고 얘기해 줍니다. 똑같아요. 옥으로 연꽃을 막입니다. 옥으로 연꽃을 막인 다음에 바위에 붙여놓는데요. 그 꽃이 세 묶음이 피면 그때 너와 이별하되 역시 똑같은 상황이 제시가 되죠.
여기도 무쇠로 철릭을 말아, 무쇠로 철릭을 말아 철사로 주름을 박습니다. 그 옷이 다 헐며 너와 이별다. 똑같은 내용이에요. 무쇠로 큰 소, 큰 소를 만들어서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소가 쇠론의 풀을 먹으며 너와 이별하겠다. 오케이. 여긴 좀 봅시다. 서경벽에도 나와있던 부분이죠. 구슬이, 구슬은 사랑입니다. 바위, 시련 이야기할 수 있어야겠죠. 떨어진들, 끈은 물약에 믿음은 끊어지지 않습니다. 라면서 당시 유행이었던 문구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럼 내용 보겠습니다. 나와 보기 일은 모두 시적 대상의 애정, 그렇죠? 어머니에 대한 애정 둘 다 이야기할 수 있겠네요. 자, 무쇠한수는 나의 나무조가 당당하게 비행대로 비생명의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자, 3번에 보기 일과 다르게 나는 돌아가신 어머니에 대한 슬픔이 나와? 나의 어디 어머니에 대한 슬픔이 나와 있니? 지는에 늙으실까 걱정해야지 슬픔에 대한 내용은 언급되어 있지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보기 1과 나는 가정법을 사용해 화제의 소망을 드러내지만 나와 다르게 보기 1은 반어적 표현을 사용하고 있다. 자, 여기는 보시면 알겠지만 나와 다르게가 아니죠. 둘 다 반어적인 요소, 역설적인 상황에 대한 반어적 요소들 이야기한다 봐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디귿과 리을. 수정은 슬픔이 드러나지 않는다. 두 번째, 둘 다 반어적이다. 다르게가 잘못되었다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3번 역시 비문학에 있었던, 수특에 있었던 지문 이야기할 수 있어야겠죠. 문제를 확인합니다. 쭉 보시면 윗글과 보기의 내용을 바탕으로 보기의 빈칸에 들어갈 적절한 말을 쓰라 되어 있어요. 교실에 의자 쭉 30개가 있고 모든 의자에마다 학생이 한 명씩 앉아 있다면 우리는 학생 30명이 있다는 것을 세어보지 않아도 알 수 있다. 이렇게 의자와 집합의 학생의 집합의 크기가 삐리다는 것을 알 수 있는 이유는 의자 학생이 삐리리에 있기 때문이다. 자연수의 집합과 짝수의 집합의 관계를 생각해보면 상식적으로 자연수의 집합이 짝수의 집합보다 2배 더 뭐라고 여길 것이다. 그런데 어떤 자연수 n에도 짝수 2n을 대응시킬 수 있고 어떤 짝수 m에도 짝수 2분의 m을 대응시킬 수 있다. 다시 말해 자연수의 집합과 짝수의 집합이 어디에 있다는 것이다로 얘기하죠. 자, 가와 나와 다에 들어갈 말을 각각 찾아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이 지문을 읽어볼 수 있어야겠죠. 자, 첫 번째 단락 쪽 이야기합니다. 인간은 오래전부터 무한에 대해서 생각하였다. 무한은 원래 유한한 것의 반대개념으로 만들어졌고 이러한 관점대로라면 무한은 세상의 모든 현실적 존재의 유한성을 부정하는 개념이 된다. 이러한 생각은 모든 인간의 직관을 뛰어넘는 압도적인 것이었기 때문에 고대인들은 무한을 받아들이지 않고 회피하려고 했다. 하지만 무한을 과학적 수학적으로 분석하려고 시도로 인해 무한에 대한 사람들의 인식은 많은 변화를 거듭하여 현재에 이르고 있다. 끊어보세요. 뭐에 대해서 이야기합니까? 무한에 대한 개념 변화 이야기할 수 있어야겠죠. 자, 그 중에 아리스토텔레스는 무한을 현실적 무한과 현실적 무한과 잠재적 무한으로 구분하였다. 현실적 무한은 실체가 존재한다는 뜻이 존재한다는 무한이고 잠재적 무한은 가능성으로만 생각할 수 있는 무한을 의미한다. 예를 들어 자연수가 1부터 시작하여 1씩 계속 커진다면 2를 계속 세는 것은 가능하다. 하지만 가장 큰 자연수가 무엇인지는 알 수가 없다. 따라서 자연수의 집합은 하나의 완결된 형태로 존재하지 않으며 가능성만으로 존재하는 잠재적 무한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다. 또한 아리스토텔레스는 시간에는 시작과 끝이 없고 시간을 쪼개어 가장 작은 단위로 나눌 수 없기 때문에 시간의 흐름은 무한하다고 보았다. 무한은 무한한 시간의 흐름 속에서 끝없이 전개되므로 무한이 큰 대상을 있을 수 없다고 하였으며 무한이 증다될 수 있는 것의 전체 모습을 확인하는 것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아리스토텔레스는 현실적 무한의 존재를 부정하고 잠재적 무한만을 인정하였다. 잘 보셔야 됩니다. 이 사람 잠재적 무한을 인정했대요. 무한에 대한 아리스토텔레스의 견해는 중세까지 이어지며 대부분의 학자들은 잠재적 무한을 지지하였다. 자, 여기까지 누구? 아리스토텔레스입니다. 이 사람 현실적 무한과 그 다음에 잠재적 무한을 쪼개놔 또 얘기하죠. 자, 다시 현실적 무한은 무엇이다? 실체가 존재하는 무한을 얘기하고요. 잠재적 무한은 가능성만 생각할 수 무한을 의미하는데 중요한 건 아리스토텔레스보다 잠재적 무한만을 인정했다 이야기합니다. 자, 현실적 무한에 대한 연구는 19세기 말의 수학자 칸토에 의해서 이루어졌다. 칸토는 집합을 바탕으로 무한에 대해 생각하였고 무한의 크기를 비교하는 방법으로 집합의 원소수인 기수를 제시하였다. 기수. 칸토는 두 집합 A와 B가 1대1 대응이 되면 집합 A, B는 같은 기수를 가지며 두 집합의 크기는 같다고 하였다. 가령 자연수의 집합과 짝수의 집합이 있을 때 짝수의 집합은 자연수의 부분 집합이며 자연수의 집합은 짝수의 집합보다 두 배 많은 수를 가지고 있을 것이라고 헤아릴 수 있다. 하지만 각각의 자연수를 그 자연수의 2를 곱한 숫자와 짝을 지으면 두 집합의 모든 원소를 1대1로 대응한다. 1은 2와 2는 4와 3은 6과 짝지어지는 식이다. 이러한 대응이 무한히 이어지고 결과적으로 두 집합이 1대1로 대응한다. 따라서 두 집합의 기수는 같다고 할 수 있는 것이다. 자, 잘 보셔야 돼요. 기수가 같다는 근거가 무엇이다? 1대1 대응이기 때문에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칸토는 자연수의 집합과 유리수의 집합도 기수가 같다는 것을 증명하였다. 임의의 두 유리수 사이에는 두 수많은 유리수가 존재한다. 예를 들어 유리수 A와 B 사이에는 또 다른 유리수 2분의 A 플러스 B가 있고 2분의 A 플러스 B와 B 사이에는 2분의 2분의 A 플러스 B 플러스 B가 존재한다. 이러한 방식으로 A와 B 사이에 유리수를 얼마든지 계속 찾을 수 있는 것이다. 이와 같은 성질을 조밀성이라고 한다. 자연수는 조밀성이 없고 유리수의 집합은 자연수의 집합을 부분 집합으로 포함하고 있다. 따라서 유리수의 집합은 자연수의 집합보다 기수가 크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칸토어는 대각화 증명을 통해 두 집합이 1대1로 대응된다는 것을 증명하였다. 그림 1에서 첫 번째는 1을 분모로 하는 분수로 그림 1 나와 있지요. 여기 좀 옮겨줬어요.
자, 이런 규칙에 따라 두 번째는 n을 분모로 하는 분수가 잘 된다라면서 뭐에 대해서 1대1 대응을 통해서 현실적 무한에 대한 근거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자, 칸토의 대각선 논법을 통해 실수의 집합은 자연수의 집합과 1대1로 대응되지 않는다고 증명하였다. 그쵸? 실수의 집합은 안 된대요. 0과 1 사이의 모든 실수를 무한소수로 나타내고 이를 그림 2와 같이 일일이 나열한다고 하자. 그림의 첫 번째 무한소수의 R1은 R1 있죠? 자, 소수 첫째 자리 A11 11로 다른 수를 바꾸어 새로운 소수 첫째 자리를 주고 이러서 쭉 이동되는 순서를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다른 무한소 만들 수 있고 0과 1 사이의 모든 무한소수를 나열했다는 가정은 잘못되는 것을 알 수 있다. 즉 실수는 조밀성을 보이지만 자연수와 1대1 대응은 되지 않으며 실수의 집합은 자연수의 집합보다 기수가 크기 때문에 실수의 집합은 자연수의 집합이나 유리수의 집합보다 더 큰 무한인 것이다. 한편 칸토어는 모든 무한 중에서도 가장 큰 무한을 절대적 무한이라고 정의하였다. 칸토어는 절대적 무한은 신만이 알 수 있는 것이라고 보았고 인간은 절대적 무한을 알 수 없다고 결론지었다. 무한에 대한 칸토어의 연구 결과는 당시의 수학자나 철학자들에게도 환영받기도 하고 비판받기도 하였지만 무한을 회피했던 이전의 태도에 멈추지 않고 이해하려고 노력하며 무한을 현대 수학 및 과학의 영역으로 끌어들였다는 점에서 의의가 있다고 볼 수 있다라면서 칸토어의 어떤 의의를 이야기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까 3번 문제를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그럼 이해를 하셔야 되는 게, 자, 같이 있어요. 자, 보시면 집합과 의자의 집합과 학생의 집합의 크기가 어떻다는 걸 얘기할 수 있다? 같다고 얘기할 수 있죠. 왜? 학생이 무엇을 되고 있기 때문에 1대1 대응을 하고 있기 때문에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두 개 더 어떻게 된다? 크다고 여긴다 볼 수 있어야겠죠. 집합과의 짝수는 더 크다고 생각하는데 그런데 대응시킬 수 있기 때문에 어떻다? 1대1 대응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와 나에 들어갈 말을 찾아볼게요. 원에 내접하는 정삼각형, 정사각형, 정오각형을 계속 그린다면 점점 원에 가까운 다각형을 그릴 수 있다 생각할 수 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이와 같은 원에 내접하는 다각형을 계속 그릴 수 있다 생각할 때는 무한이 어떻게 된다는 거야? 그렇죠? 한 개 보이는 건 아니지만 계산되고 예상은 되니까 잠재적 무한이라고 얘기했겠죠. 그런데 내접하는 다각형들의 극한을 원이라고 생각한다면 다시 말해 무한이 많은 변을 가진 다각형을 원이라고 생각한다면 이것이 뭐가 되는 거야? 그렇죠. 현실적 무한이 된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내용들 확인할 수 있으셔야겠지요. 자, 그 다음에 5번 문제 또 확인합니다. 학생 실시자 토론 1분에 물음에 답하라 나와 있어요. 보기를 먼저 봅니다. 빈칸에 들어갈 내용을 조건에 맞게 작성하랍니다. 자, 주장이 나와 있고 근거 하나, 둘, 네 개, 네 개 중에 세 번째를 찾으라 나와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무엇 무엇보다 뭐 뭐 다 형식을 서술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근거를 찾아볼게요. 먼저 plea bargaining 정의 제시가 됩니다. 도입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죠. 근데 잘 봐, 얘들아. 지금 여기서 주장하는 건 뭐가 되냐면 반대 측의 입론이 준비하고 있는 거야. 그럼 반대 측의 입장을 주로 보는 게 좋겠지요. 같은데 맞습니까? 생각 너무 짧으신 거 아닌가요? 만약 plea bargaining이 도입되어 범죄자가 저지른 잘못에 상응하는 범죄 처벌을 받는 대신에 수사협조라는 수사협조 법의 사회적 질서 오히려 흔들리게 되지 않을까요? 자, 1번 지문 나와 있지요. 아닙니다. 또 나와 있죠. 두 번째, 저희는 plea bargaining을 도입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얘기해 주죠. 쭉 보시면 훼손할 수 있습니다. 범죄를 인정하는 것은 잘못을 반성하는 것이 아니라 계산된 행동이라고 볼 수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야겠고요. 또한 plea bargaining 발생하는 것은 눈에 보이는 비용 절감 효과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해 줍니다. 역효과도 고려해야 합니다. Plea bargaining이 도입되면 수사는 범죄자의 진술에 의존하게 될 것이므로 범죄자가 의존한다는 잘못된 수사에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잘못된 수사를 바로잡기 위해 추가 비용의 발생으로 비용 낭비 초래하게 될 것입니다. 이 부분이 이게 뭐가 되겠습니까? 다시 첫 번째가 사회적 질서였고요. 두 번째가 계산된 행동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요게 이제 세 번째가 되겠죠. 오케이. 그리고 네 번째 나올 수 있는 게 그 다음에 2천만 원 발생하기 때문에 안 된다고 얘기해 주지요. 그래서 네 번째 지금 다 어렵습니다. 대표적으로 국가에서 부정적으로 상당한 나라에서도 많은 나라가 부정적 견해다라고 얘기한 게 네 번째였단 말이야. 그럼 지금 네 개 중에 세 개가 드러나 있고 하나가 숨겨져 있는 게 이 부분이라는 걸 알 수 있어야겠죠. 비용 낭비. 그쵸? 비용에 대한 부분이 제시가 되어야겠구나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럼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말은 뭘 이야기할 수 있어야겠습니까? 그쵸? 쉽게 말하면 비용 절감보다 plea bargain 비용 절감보다 그 다음에 잘못된 수사를 바로 잡기 위해 추가로 발생하는 비용이 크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야겠죠. 중요한 포인트는 비용적 절감보다 이거랑 그 다음에 바로 잡기 추가 발생 비용 크다. 요게 들어갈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우리 자연계 학생들은 여기까지만 풀이를 보시면 되겠지요. 자, 우리 6, 7번 또 문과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과 학생들. 자, 보시면 살아있는 이중색 각하라는 소설이 쭉 제시되어 있고요. 아, 희곡 제시되어 있고요.
조롱하기 위해 작가가 의도적으로 제목이야. 제목을 보면 되잖아. 반영된 단어. 자, 내용은 따로 읽지 않을게요. 살아있는 이중생 각하. 원래 각하란 말은 존칭이지만 여기서는 조롱의 의미를 이야기할 수 있어야겠죠. 그래서 각하 이야기할 수 있으셔야겠고요. 자, 7번에 윗글 뒤에 이어진 내용의 줄거리랍니다. 보기를 참고했을 때 본문에 앞으로 벌어질 사건을 예상하게 하는 소재야. 계획의 숲으로 돌아가 이중생은 최 변호사 송달주 원망하다 그들에게 외면받고 지붕에서 하시게 비판을 받는다. 자포자 이전 스스로 삶을 마감한대요. 스스로 삶을 마감할 수 있는 소재를 찾아봐야겠네. 그쵸? 뭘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쭉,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쭉, 좀 내용이 기네요. 쭉 읽어보시면 되겠지요. 중간에 뭐가 나옵니까, 우리? 그쵸. 잠깐만요. 으차차차. 그쵸. 여기 보시면 마지막 부분에 자, 귀신이야. 이중생 다시 나와 사방을 살피고 방에 떨어져 있는 면도칼을 무심코 들여다본다 나와 있죠. 면도칼. 그쵸. 손목을 긋는 자살을 암시하는 소재로서 우리는 면도칼을 확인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개요 내용도 확인할 수 있어야겠고요. 자, 그 다음에 보기 중 밑줄친 밑부분을 직접 인용이래요. 자, 우리나라 국어의 인용은 크게 두 가지가 있죠. 직접과 간접이 있습니다. 직접은 기본적으로 뭐뭐라고와 큰 따옴표가 메인이 돼야 되고요. 간접은 뭐뭐고와 작은 따옴표가 메인으로 될 수 있어야 되는데 두 가지. 첫 번째 시제 확인하시고요. 두 번째 높임과 세 번째 주어를 확인하면서 내용을 고쳐줄 수 있어야 돼요. 그러면 이것을 직접 인용, 내가 하니까 뭐가 되겠습니까? 나는 어제 선생님께 내가 직접 이야기해야 돼요. 그럼 내가 아니라 누가 돼야 돼? 주어가 바뀌어야겠죠? 저는이 되겠고 시제는 오늘이 아니라 내일이 되겠죠. 어제였으니까 내일 어디로 가야 해요? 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야겠죠. 항상 높임에 대한 시제 인용에 대한 내용은 요 세 가지 체크해 줄 수 있어야겠습니다. 여기까지.